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미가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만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내가 또 이르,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행하고 선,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낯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우리를 평강으로 붙드셨다가 새날 첫 시간을 또 하나님의 존전으로 불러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오직 성령으로 충만케 도와주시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만족을 두지 않도록 도와주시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끝까지 믿음으로 소망하며 예수, 예수, 예수 잘 믿다가 천국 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한 심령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세상의 정욕 가운데 우리의 욕심과 이익 가운데 살아가는 어리석은 삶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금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은 성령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다 몰아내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그 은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신실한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능하게 하시는 이 예수, 나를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할진대 하나님 다시 기도합니다. 세상의 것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의 소망을 담아 예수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하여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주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심령들마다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으로 이 땅에 오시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예수께서 오심을 믿음으로 기뻐하게 도와주시고 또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 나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주신 이 예수, 나만 믿고 천국 갈 수 없기에 하나님, 이번 성탄절을 통하여서 그 예수를 증거하며 그 예수의 사랑을 나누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크신 하늘의 복으로 역사해 주실 것을 믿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의 기쁨을 또 병상에서 또 아픈 현장에서 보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가난한 자를 찾아가셨던 주님, 약한 자를 돌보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그들의 삶 가운데 병상 가운데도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이중앙교회를 지키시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출입을 지켜주실 것을 믿사옵고 하나님, 부족한 종, 허물 많은 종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덮으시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 대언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미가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말씀을 버리고 살아갈 때 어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가를 일 장과 이 장에서 말씀을 했습니다. 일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를 고발했다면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지고 부정부패가 만연한 사회 문제를 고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 장에서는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삼 장에서는 이 두 가지가 종합 선물 세트로 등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상숭배가 나쁩니다. 부정부패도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두 가지가 지금 함께 콜라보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영적인 상태가 완전히 타락하고 어두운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것을 염두에 두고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 절 한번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 절 시작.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아멘. 원문에는 들으라 라고 하는 이 단어가 가장 먼저 등장하고 있어요. 여러분, 샤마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 잘 아시죠? 들으라.
이 말이 가장 먼저 등장하고 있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귀에 좋은 소리든 아니면 좋지 않은 소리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들어야 돼요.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들리지 않으면 절대 은혜로 다가올 수 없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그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들으라. 특별히 이스라엘의 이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을 향해서 가장 먼저 외치고 있는 단어는 들으라, 들으라. 그러면 무엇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가 봤더니, 자, 다시 보세요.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그 다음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정의를 말하고 있어요. 이 정의라고 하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 미슈파트, 미슈파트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구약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옳고 그름의 기준을 말하는 것. 그때 사용되는 단어가 미슈파트, 정의. 그래서 재판장에서 많이 사용되는 단어거든요. 옳고 그름의 기준, 미슈파트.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옳고 그름의 기준 되시는 분은 누구시죠? 하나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이 재판을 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재판을 하도록 되어 있었어요. 이것을 미쉬파트라고 그래요. 미쉬파트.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통치자들에게 이 미쉬파트가 없었어요. 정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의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미쉬파트라고 하는 이 정의는 어려운 사법고시를 패스하면 저절로 생기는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법전을 달달 외운다고 저절로 생기는 것 아닙니다. 좋은 학교, 좋은 대학 나오고 그렇다고 판사로 임명되면 저절로 이 미쉬파트 정의가 생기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셔야 돼요. 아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 줄 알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정의가 그 마음 가운데 생겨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여러분, 정의를 아는 것 이렇게 말했어요. 이 알다라고 하는 단어, 야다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때만 가능한 단어가 야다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귀로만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전을 달달달달 외운다고 이 정의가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능력으로 다가올 때만 이 미시파트 정의가 생길 수 있는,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까지 껍데기로만 하나님을 배웠어요. 껍데기로만 이 율법을 공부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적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정의대로 통치하지 못하고 정의대로 가르치지 못하고 정의대로 재판하지 못했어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을 향해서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렇다고 쉽냐? 쉽지 않습니다. 조금만 타협하면 얼마나 많은 성공과 물질의 보장이 있는지, 이익이 보장되는지. 제가 요즘 좋아하는 말이 공적 마인드라고 하는 단어이거든요. 공직자로서 가져야 할 자세, 개인의 이익이나 영단이 아니라 국민에게 위임받은 이 권력의 자리에서 국민을 위해 일하는 마음, 공적 마인드. 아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이 양심을 통해서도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믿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 우리가 이런 공적 마인드가 없다. 이게 문제가 심각한 거겠죠. 한국교회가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특별히 대형교회 목사들이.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제가 보는 것은 공적 마인드가 없어요. 진짜 가난하고 소외당하는 사람, 억울한 사람들을 향해서 한국교회가, 대형교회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아요. 오히려 뭐 방송이사장, 사장이라는 분은 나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준 죄밖에 없다. 아니, 그들을 위해서 잘못된 것을 우상, 신천지를 가까이 하고 통일교를 가까이 하고 무당을 가까이 했던 그들의 삶을 향해서 호통을 쳐야지. 그들의 죄악은 다 덮어놓고 무조건 기도만 해주는 것이 옳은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공적 마인드. 공적 마인드보다 더 높이 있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의 옳고 그름에 판단할 수 있는 이 정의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치자들에게 이 미시파트, 정의가 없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내 뼈에서 살을 뜯어. 선을 미워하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과 악의 기준은 누구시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니까 백성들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서 백성들을 압제했던 거예요. 이 가죽을 벗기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맹수가 먹잇감을 찢거나 강도가 약탈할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거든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백성을 돌봐야 할 이 백, 이 목자들이 오히려 양떼를 잡아먹는 맹수와 강도가 되어버렸어요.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의 살을 먹으며 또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여러분, 삼 절은 어떤 말이냐면 그 당시 양을 잡아 먹을 때 그 고기를 삶는 그 모습을 그대로 지금 표현한 거예요. 살을 먹으며 가죽을 벗기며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러니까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에게 내 백성, 내 양들을 잘 돌보라, 잘 먹이라, 잘 양육하라 그렇게 맡겨놨더니 오히려 그 목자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떼를 잡아서 삶아 먹고 있는 거예요. 지도자들이, 이 권력을 갖고 있었던 통치자들이 백성들의 삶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냥 내가 배고프니까, 내가 먹고 싶으니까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백성들을 수탈하고 억압하고 잡아먹고 있어요. 지금 그것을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서 이렇게 마지막 경고를 하시네요. 사 절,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그때에 동그라미를 쳐놓으세요. 왜 이게 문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그때가 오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심판하시고 정죄하시는 그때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 이 세상에서 악한 사람들이 그렇게 판을 칩니까? 왜 악하고 더러운 짓을 그렇게 계속 강행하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정산하시는 그때, 그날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반드시 임하게 되는데, 자, 그때 현상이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는가 봤더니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을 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분으로만 소개하고 있어요.
이 부르짖다, 이 째아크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째아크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서 사용될 때는 언제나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때는 더 이상 하나님께 째아크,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냥 이거는 이렇게 적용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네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은혜로 다가오지 않네요. 혹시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이 주는 이 성공의 유혹에 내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러면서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제는 이 통치자들을 넘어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말씀을 하시는데, 자, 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러분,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잘 보세요. 이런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왜 거짓 선지자들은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죠? 왜 그랬을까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타락한 선지자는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 타락한 선지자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열정도 있었어요. 처음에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어요. 그러다가 변질되고 타락한 선지자. 그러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세상의 유혹과 쾌락을 따라갔던 사람들. 사람이 처음부터 악한 사람도 있지만 처음에는요 착합니다. 처음에는 순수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변질되는 사람이 더 무서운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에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 특별히 선지자들이 그랬어요. 처음에는 사명도 있고 열정도 있으니까 주여 부르짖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과감한 선포도 해요. 그런데 나중에 살다 보니까 먹고 살기가 어려워. 아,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세상의 유혹과 물질의 이 보장이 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말씀의 본질, 선지자의 이 사명의 본질을 점점 내려놓고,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말 아니에요. 목사에게 해당되는 말이에요. 장로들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에게. 이 유혹이라고 하는 단어가 비틀거리다, 길을 잃어버리다, 속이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선지자들도 비틀거리며 길을 잃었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에게는 내 말이 맞습니다. 내 길이 맞습니다. 목사가 지도 비틀거리고 지가 길을 잃어버렸는데 강단에 서서 성도들에게 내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바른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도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밤에 산에서 길을 잃어버리면 선두에 선 사람이 어떻게 가느냐 중요하잖아요. 지금은 그런 일이 없지만 예전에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설악산에서도 조난사고가 있었고 지리산에서도 조난사고가 있었고 잘못된 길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차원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지자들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며 영적인 나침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잘못된 길로 벗어나지 않도록. 근데 이 선지자의 이 사명은 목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잖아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방향을 찾는 거예요. 김권사가 어떻게, 저분이, 저 양반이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봐야지. 세상 속에서도 물질의 성공과 쾌락과 욕심을 쫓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야, 예수 믿는 김집사 진짜 다르구나. 내가 비틀거리고 내가 길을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믿지 않은 남편, 믿지 않은 아내, 믿지 않은 내 자녀들에게 영적인 이 나침반 역할을 할 수가 있겠냐고요. 지금 오 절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선지자들이 자기들도 비틀거리고 있어요. 술 취한 사람처럼. 자기들도 길을 잃고 헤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에, 이, 이는 말, 입을 말하는 거예요. 이빨에 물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입에 씹을 것, 고, 고기도 씹어야 맛이지. 이빨에 고기가 씹혀지면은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근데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돈 많이 받으면 축복해주고 아니면 말고. 통일교 찾아가서 일억 주면은 막 무릎 꿇고 기도받고. 뭐 하는 짓이 뭐 하는 짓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이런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자, 조금만 더 가볼까요? 육 절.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여러분 보세요. 너희가 무엇을 만나리니? 밤. 그 다음 너희가 어둠을 만나리니. 성경에서 밤과 어둠은 언제나 물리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지금 인생은, 여러분들의 심령은 낮인가요? 밤인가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로 말미암아 낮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나요? 밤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나요? 여전히 세상의 쾌락과 만족과 그 성공이 기뻐서 그 밤의 문화를 즐기고 있나요? 아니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둠은 사라지고 죄악은 사라지고 그리스도 예수가 주시는 그 생명의 빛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거예요. 이 하존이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성경에서 꿈, 비전 그런 뜻입니다. 빛이 있어야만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이 생기는 거예요. 삶의 의욕이 있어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하, 지긋지긋해. 여러분, 다시요, 본질을 다시 정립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이상을 보고 있는가. 이 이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하존이라고 그랬죠. 칠 절 한번 보실래요? 선견자 이 말이 있죠. 이 선견자가 하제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선견자가, 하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붙들려 있을 때만 하존을 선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하제, 선견자가 됐을 때 여러분들이 비로소 하존, 이상과 꿈과 비전을 볼 수 있다니까요. 마지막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자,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빨리 넘어가서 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팔 절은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오직 나는, 미가 선지자가 하는 말이에요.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미가 선지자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과는 달랐어요. 왜? 왜 다른가 봤더니 나는 무엇으로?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으로. 미가 선지자가 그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길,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것이 있어요. 오직 나는 여호와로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 오직 나는 사실은 미가 선지자가 하고 있는 말 맞아요. 그런데 예언된 말씀입니다. 미가 선지자를 예표로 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성령으로 충만하셨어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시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셔서 그 성령으로 충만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택하신 백성들의 죄를 고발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죄를 고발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를 다 끌어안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의 은혜, 이 예수의 사랑, 우리를 구원하게 하여 이 땅에 오신 그 날을 기념하는 날이 성탄절. 이 성탄의 은혜와 기쁨이 다시 한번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더 큰 은혜와 감동과 기쁨으로 다가오는 그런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화요일.